여섯 가지 나팔 재앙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우리는 일곱 인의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 심판 덩어리인 이제 일곱 나팔에 대한 이제 재앙을 살펴보고, 그 다음 이제 일곱 대접에 대한 심판을 이제 살펴보면서 우리가 나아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곱 가지 나팔 중에서 여섯 가지 나팔의 의미들을 살펴보면서 그 적용점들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섯 가지 나팔 중에서는 이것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팔 재앙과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팔 재앙으로 구분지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팔부터 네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나오는 재앙들은 어떤 재앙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땅과 자연 만물에 대한 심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오는 나팔 재앙은 출애굽기에 나왔던 이 10가지 애굽의 재앙과 매우 유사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나팔이 불러질 때 나왔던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아멘. 이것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들게 했을 때에 그 애굽 땅에 우박을 내렸던 그 10가지 재앙 중에 일곱 번째 재앙과 유사하죠. 그래서 8절과 9절에서도 보면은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의 생물 중에 3분의 1이 죽고 바다의 또 배들 중에 3분의 1이 다 파괴되는 그러한 재앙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나일강을 한순간에 피로 만든 그런 또 애굽의 재앙과 연관이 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10절에서 12절에는 셋째 천사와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1월 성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에 3분의 1의 빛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은 10가지 재앙 중에 이 온 애굽에 어둠이 깔렸던 이 아홉 번째 재앙을 연상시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애굽 땅에 이 재앙을 내리시면서 오직 참신과 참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것을 드러내신 것처럼 이 세상 가운데 너희들이 뭐 이것을 섬긴다 저것을 섬긴다, 이것이 왕이다 저것이 왕이다, 너희들이 이것이 최고의 권력이다 이렇게 떠들고 있지만 결국은 이 참신, 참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이러한 자연에 대한 심판 그리고 땅에 대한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첫 번째 나팔부터 네 번째 나팔까지의 재앙은 자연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서 있는 이 땅과 우리의 삶을 에워싸고 있는 이 자연 만물마저도 하나님께서 다 흔들어 버리시는 그러한 심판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자연의 위기가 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누구라도 이제는 쉽게 느끼는 그러한 시절 아닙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얼마나 이제는 자연에 대한 큰 위기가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환경오염이 심각합니까? 환경 전문가들과 그리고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지구의 어떤 자정 능력이 거의 상실된 이 수준에 이르렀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온도가 얼마나 높아지고 있는지 최근 나사가 이 폭염이라는 것을 가지고 지구를 촬영했는데 지구가 온통 다 새빨갛습니다. 막 유럽이나 이쪽을 보면은 거의 자주 색깔이 드러날 정도로 지구가 지금 펄펄 끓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난 여름 동안 지구가 얼마나 폭염에 몸살을 앓았습니까? 유럽과 미국에 계속적으로 막 대형 산불이 일어나고 폭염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던 것들을 우리가 기사로 많이 접하지 않았습니까? 남극과 북극의 빙하들이 점점점 녹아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해수면이 점점 상승하게 되고 해수면 온도도 점점 높아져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에 따른 연쇄적인 효과들이 인류와 생태계에 굉장히 위협적으로 피해를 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인류 역사상 지금까지 없었던 일들입니다. 불과 100년 전만 해도 환경오염이라는 말이 없었습니다. 전염병이라든지 전쟁, 기근, 지진, 자연재해 이러한 것들은 인류 역사에 계속 사실 있어 왔던 것들이지만 환경오염으로 인하여서 지구온난화라든지 미세먼지라든지 오존층 파괴라든 이러한 환경오염의 현상들은 그 전에는 한 번도 없었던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특정 지역이나 어떤 특정 시대에만 잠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아니라 온 지구적으로, 온 우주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보편적인 재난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의 생물의 3분의 1이 죽는 심판은 현재 우리가 겪는 물의 오염과 물 부족을 떠올리게 만들지 않습니까? 이제는 비가 내려도 그게 깨끗한 비가 아니라는 것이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염이 심각한 흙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물을 사 먹는다는 것에 코웃음을 쳤죠. 상상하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물을 판다라고 했을 때 야, 이거 봉이 김선달 아닌가라고 말을 할 정도로 이상하게 여겼는데 언젠가부터 물을 사 먹는 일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물이 심각하게 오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도 부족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아프리카 대륙이나 사막 지역 같은 그러한 특정 지역에만 이 물이 부족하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전 세계가 다 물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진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가 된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12절과 13절에는 1월 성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빛의 3분의 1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지금 우리의 상황을 보시기 바랍니다. 빛이 많이 어두워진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밤하늘의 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달빛도 참 밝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별 구경하기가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온갖 오염물질이 하늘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계시록을 통해서 이 모든 현상들이 바로 종말론적인 심판 상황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는 어떤 재앙이 나타났습니까? 이 재앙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단과 악령의 역사가 강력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시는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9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무저갱에서 황충이 나와서 재앙이 임하게 되죠. 무저갱이라는 말은 끝이 없는 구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지옥을 가리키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 지옥에서 황충, 이 황충이라는 것은 메뚜기를 말하는 것인데 이 메뚜기가 나와서 뭐를 합니까? 원래 메뚜기는 수목과 뭐 이렇게 풀들을 이렇게 해할 수 있는 것인데 수목과 풀들을 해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않은 사람들을 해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메뚜기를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간식이 없었던 옛날에는 메뚜기를 구워 먹은 그런 시절이 있었다고 하는데 저는 메뚜기를 먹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시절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메뚜기는 사실 메뚜기 하면 굉장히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한두 마리의 메뚜기는 뭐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닐 수 있을지 몰라도 이집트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메뚜기 떼가 한번 지나가면은 그냥 그 지역은 초토화가 되는 그러한 기억이 그들에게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10가지 재앙 중에 메뚜기 떼의 재앙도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메뚜기는 곤충의 어떤 종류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지옥에서 나왔다고 했고 이 메뚜기가 어떠한 각종 식물과 수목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입맞지 않은 사람들을 해하라고 했으니까 이 메뚜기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바로 사단과 귀신의 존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공격을 받은 사람들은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매우 고통스럽고 괴로운 인생을 살게 되어서 마치 생지옥을 경험하는 것처럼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하고 괴로운 인생을 사는 사람들보다 스트레스와 어떤 정신적 고통으로 인해서 참 괴로워하며 살아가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술을 먹고 또 마약을 하고 환각제를 쓰고 또 중독에 빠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어디에서 안식을 찾을 수 없고 또 자신의 고통스러운 마음을 달랠 곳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모 대기업 재벌집인데 사모님과 그 딸이 얼마나 심하게 분노하고 화를 내고 막 욕을 하는지 그 밑에 일하는 회사 직원과 또 일하는 사람들에게 막 심하게 대해가지고 그 녹취록이 공개되어서 세상에 이슈가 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제가 들으려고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은 뉴스에서도 그 녹취록이 나오고 틀려지고 막 하니까 저도 나름대로 그 듣게 되었는데, 아이고 그렇게 화를 내고 그렇게 심하게 분노하는 그 모습 보면서 야, 돈과 권력을 다 가지고 있어서 있으면 뭐하나, 그 인생 지옥과 같은 인생 가운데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것을 제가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소유와 상관없이 생지옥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모든 것이 다 있다 하더라도 마음의 평안이 없고 늘 마음의 안식이 없고 불안과 염려와 고민과 고통을 느끼며 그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잠시 잠깐의 쾌락을 향해서 불나방같이 자신의 삶을 갉아먹는 그러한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은 무엇입니까? 13절에서 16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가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로다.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아멘. 여기서 네 천사라고 되어 있는데 천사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그러한 선한 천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여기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결박된 네 천사, 결박한 네 천사 이렇게 되어 있죠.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들은 어떤 천사입니까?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그들을 놓아주라는 명령에 의해서 그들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3분의 1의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마병대를 준비하는 일을 했지요. 마병대의 수가 얼마나 돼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2만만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중에 어떤 성경을 보시면 2만만이라는 이 단어에 위에 작게 숫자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작은 숫자라고 적혀있다는 것은 그 밑에 각주가 달렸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2만만에 표시된 그 각주의 숫자를 따라서 밑을 보시게 되면은 2억이다라는 숫자가 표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 우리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만에 만에 두 배라는 뜻인데 만 곱하기 만은 억이죠. 거기에 두 배니까 2억이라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인구가 2억이 될 수는 있어도 2억의 군대가 전쟁한 적은 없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나와 있는 통계를 보게 되었는데 군인 수로만 따지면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이 군인 수가 많았습니다. 근데 그 중국도 군대 수가 몇 명이냐면 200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2억의 군대라는 말은 이 문자적인 의미지 이게 문자적인 의미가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전쟁의 배후에 얼마나 많은 악의 세력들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섯째 나팔의 재앙과 여섯째 나팔의 재앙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악령의 활동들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셔서 이 땅에 악한 세력이 왕성한 활동을 하게 하며 많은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고통을 주도록 하는 그런 심판이 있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의 이 세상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폭력성과 잔인성입니다. 가인의 후손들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사람들은 이 폭력성과 잔인성을 드러내면서 살아갑니다. 황충의 떼는 푸르른 모든 것들을 다 파괴시키는 것을 말하죠. 사람들의 건전한 사고와 또 하나님을 닮은 그 아름다운 인간성, 도덕, 윤리의 가치관들을 다 파괴시키는 것을 상징하는 것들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은 얼마나 사람들이 잔인하고 무자비하고 포악한지 때로는 참 너무 무섭고 소름이 끼칠 때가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잔인하게 학대하는 부모, 온갖 종류의 성폭력과 성착취, 살인, 인신매매, 가혹적인 폭력 등 너무나도 끔찍스러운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우리가 보고 듣고 살아가는 이 현실입니다. 영화나 여러 매스미디어들을 보면 얼마나 폭력적이고 음란하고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장면을 봐도 이제는 그렇게 크게 놀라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더 큰 자극을 오히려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친구들을 괴롭히는 것 보면은 너무 잔인합니다. 제 학창 시절에도 소위 일진과 같은 그런 좀 힘 좀 꽤나 쓰는 친구들은 있었지만 지금처럼 그렇게 잔인하게 친구들을 괴롭히는 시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 끔찍한 악행들을 보면, 야, 사람만큼 무서운 존재는 없구나, 정말 사람이 잔인한 존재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사단과 악령을 닮은 사단적이고 마귀적인 모습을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서로가 더 괴로워하며 지옥과 같은 세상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그런 의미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이 하나님의 심판이 구원받는 백성들에게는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의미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애굽의 재앙 중에 우박이 내렸던 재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고센 땅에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여 살고 있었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계시록의 말씀에도 무저갱에서 나온 황충에게 천사가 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들 말고 인 맞지 않은 사람들만 해하라 하는 명령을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구원받은 백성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신 것이죠. 사단은 이 세상의 왕으로 군림하면서 모든 것을 다 파괴시키고 모든 것에 대해서 고통을 주고 모든 것을 황폐시키지만 이 모든 사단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 주의 백성들은 결코 해하거나 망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옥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는 인생들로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어서 그렇지 혹 우리 가운데 한 번쯤 야, 내 인생에 예수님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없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앞이 캄캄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부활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떠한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살아가면서 허망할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떠한 위로도 느낄 수 없고 참 절망스럽게 이 세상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계셔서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됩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까? 예수님이 있으니 얼마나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만 이런 은혜를 누려야 하는 것이 아니죠. 마음에 지금도 평안이 없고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고통하면서 신음하면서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성도와 교회는 참된 피난처가 되고 참된 안식처가 되어 주어야 할 사명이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을 맛보게 해주는 구원의 초소, 피난처로서 우리의 교회와 우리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은 인간성을 다 말살시켜 버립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든 인간다움을 파괴시킵니다. 그러면 참된 인간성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습니까? 복음을 통해 성령으로 거듭날 때 참된 인간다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교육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본적인 인간다움의 회복, 그것은 오직 성령에 의해 거듭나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 예수님을 몰라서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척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 이웃들을 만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안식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집안일하면서 열심히 일하시고 혹 고스톱 치시면 같이 치셔도 됩니다. 같이 치시는데 치시면서 기회가 왔다고 해가지고 못 먹어도 고야 두고 쓰고 <laughs> 참고로 저는 고스톱 칠 줄 모릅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서 기회다 하면서 끝까지 하고 막 돈 다 따가지고 하나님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저의 부족을 채워주시는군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을 생각하시고 고스톱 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나눠주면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예수 믿는 인생이 얼마나 넉넉한 인생인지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회개를 촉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팔 재앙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나팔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약에서의 나팔은 여러 가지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을 때 나팔이 울려 퍼지기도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총회로 모집할 때, 소집할 때 나팔을 울리게 하기도 했습니다. 행진을 하거나 절기를 기념할 때도 나팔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중에서 어떠한 하나님의 경고성 메시지를 전할 때도 나팔이 울려 퍼졌습니다. 경고의 메시지가 이 나팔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계시록에서 일곱 이 천사들이 부는 이 나팔은 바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에 대한 경고의 의미로 쓰여졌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보게 되는 여섯째 나팔의 재앙은 최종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재앙이 전체적으로 임한 것이 아니라 3분의 1이라고 하는 제한적인 이 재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3분의 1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직 회개의 기회가 남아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부분적이고 또 종말론적인 이 하나님의 심판을 지금 우리가 보면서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회개의 메시지를 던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디서나 천사들이 부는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 또는 말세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처음 오신 이 초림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 오실 그 재림, 그 사이 동안의 모든 시간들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이고 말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어떤 큰 재앙이 온다고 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마치 당장 오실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진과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과 같은 말세의 징조들은 교회 시대에 계속 있어 왔던 현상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점점 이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회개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구원받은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만 할 수 있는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9장 20절 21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앙을 내리시고 심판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이 불신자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회개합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한번 보십시오. 10가지 재앙 계속적으로 내리는데 애굽 사람들 회개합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회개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더 완고해지고 더 강팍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고난이 온다고 해서 다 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왔다고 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께 분노하거나 더 하나님께 대하여서 강팍하게 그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지옥에 있는 불신자들이 지옥에 있다고 해서 지금 회개하고 있을까요? 아니죠. 그들은 이를 갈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결과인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회개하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다면 고난 자체로 인해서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우리가 변화된 것입니다. 가끔 아유, 나중에 죽기 직전에 회개하면 되지라고 쉽게 이 구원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그렇게 간단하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회개는 내 마음대로 내가 하면, 내가 결심하면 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다. 은혜 주실 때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 주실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 그 기회 놓치지 말고 그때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회개치 않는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그 금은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회개하지 않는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계속 우상숭배하는 그 길로 계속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상은 뭐 나무, 금은, 동 이를 섬기는 그런 우상들은 지금 많이 없죠. 그렇게 섬기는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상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대신하고 있는 그 무엇입니다. 하나님만으로 내가 행복하다라는 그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이것만 있으면 내가 행복할 수 있는데, 이 문제만 내가 해결되면 내가 좀 만족할 수 있겠는데 하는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만으로 행복할 수 있는 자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 가운데 어떤 이유로든지 우울하고 낙심하고 또 절망을 느끼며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여러분을 낙심케 만드는 것, 여러분을 우울하게 만드는 것, 그렇게 여러분을 낙심케 만드는 그 무엇이 바로 여러분이 섬기는 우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이 우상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임할수록 그들은 더 완고해지고 더 강팍하게 반응할 것입니다. 앞으로 한번 보십시오. 세상은 더 폐역한 시대가 되어갈 것입니다. 더 아비규환 같은 세상이 되고, 더 지옥과 같은 세상이 되고, 더 고통하고 더 신음하는 세상이 되어갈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도 더 사람들은 강팍해져서 더 교회를 탄압하고 복음을 더 귀담아 듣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성도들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은 원래 그렇게 가기로 결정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너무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가 해야 될 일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상의 방향으로 같이 휩쓸려 가지 않고 참된 하나님을 바로 우리는 섬겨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하나님처럼 생각하면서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실 텐데, 그럴 때마다 그것을 듣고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더 크게 울리는 이 시절에 죄에 대한 애통함과 회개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으로 말미암아 회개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의 남은 시절 동안 계속 맺어가면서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우리 많은 세상 가운데, 지옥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참된 안식과 평안과 또 복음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 듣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살아갈수록 우리 죄와 세상의 죄를 보면서 더 애통할 수 있는 경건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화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안식과 평화가 없는 주의 심판의 날을 살아가는 이 지옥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참된 위로와 평강이 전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2장 찬양하도록.